자동차가 부품사들에게 도면 관리 전산 시스템 구축을 요구한 것은 자동차 부품 개발 및 생산 과정에서 도면 관리의 체계성을 높이고 협력사 간의 효율적인 데이터 연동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자동차 산업에서 도면은 설계의 근간이 되는 핵심 데이터이며 개발, 생산, 품질 관리, 유지 보수 등 전 과정에서 일관성 있게 관리되어야 합니다. 특히 자동차와 협력업체 간의 도면 변경 사항이 제대로 공유되지 않으면 오류 생산, 품질 문제, 리콜 발생 등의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지털 기반의 도면 관리 전산 시스템을 구축하여 통합적인 도면 관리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자동차 도면 관리 전산 시스템의 주요 요구사항. 1. 도면의 체계적인 데이터 관리. 2. 협력사별 도면 등록 및 버전 관리 2D 및 3D CAD 파일, BOM 연동 도면 변경 이력 추적 및 히스토리 관리. 3. 도면 승인 및 변경 관리. 4. 현대차와 부품사 간의 도면 승인 프로세스 디지털화 변경 요청 및 승인 프로세스 자동화 변경 이력과 이전 버전과의 비교 기능. 5. 자동차 부품 개발 프로세스 연동. 6. APQP 및 PPAP 연계 초기 설계 도면부터 양산 승인까지 단계별 문서 관리. 7. 보안 및 접근 제어. 8. 협력사별 권한 설정 암호화된 도면 저장 및 외부 유출 방지 시스템 적용. 9. 다른 시스템과의 연동성. 10. 자동차 내부 PLM 시스템과의 데이터 연계 ERP, MES와 통합 관리, 도면 관리 전산 시스템의 주요 모듈, 도면 데이터베이스, 도면의 저장, 검색, 버전 관리 기능 제공 CAD 파일 지원 BOM, 데이터와 연결하여 부품 정보 연동, 도면 변경 관리 모듈, 변경 요청 및 승인 워크플로우 자동화 도면, 변경 이력 비교 및 버전 컨트롤 기능 변경, 사항이 적용된 부품의 영향도 분석, 승인 및 협업 모듈, 자동차와 협력사 간 도면, 협업 플랫폼 전자결재 기반의 도면 승인 절차 지원 실시간 피드백 및 커뮤니케이션 기능, 보안 및 접근 제어 모듈, 사용자 및 협력사별 접근 권한 설정 데이터 암호화 및 외부 유출 방지 기능 로그인, 이력 및 파일 다운로드 기록 관리, 연계 및 통합 모듈, 자동차 PLM PDM 시스템과의 데이터 연동 ERP, MES 등 제조 관련 시스템과 연결 API 기반 데이터 교환 및 자동 업데이트, 도입 효과 및 기대 성과, 도면 관리의 체계와 최신 도면 기준으로 생산되어 불량률 감소, 협력사 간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변경 사항 즉각 반영, 오류 최소화, 자동화된 승인 프로세스 수작업 대비 속도 향상, 승인 지연 방지, 데이터 보안 강화 도면 유출 방지, 권한 기반의 안전한 관리, 기존 시스템과의 연동 생산 품질 시스템과 연결되어 공정 최적화. 결론. 자동차의 도면 관리 전산 시스템 구축 요구는 디지털 전환과 품질 혁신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설계 생산 품질의 전 과정에서 도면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변경 사항을 신속하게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핵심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협력사는 PLM PDM 기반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자동차의 요구사항을 충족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도면 변경 관리, 승인 절차, 보안 관리, 시스템 연동성 등을 최우선 과제로 고려해야 하며 이를 통해 제조 품질의 향상과 협업 효율성 증대라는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